근데 블리자드에서 이번에 패치한대요. 이제 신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카드 팔아야 돼가지고 신카드 나온다니까 기다려봐야지. 제 리아 빼면 내가 확실히 불리하지. 피니시 있는 쪽과 없는 쪽. 위니 1, 2는 없을 거고. 그거네. 밧줄 방풀흑마인가? 일단 핸드는 되게 좋아. 리노흑마면 쇠 아꼈다가, 아니요, 그거는 그렇게 플레이는 안 해.
원하는 게 뭔가? <laughs>
핵심은 물약이지, 사실상. 되게 안 좋죠.
보자고? 걱정하지 마.
이러면 상대가 동전 타오리산을 했을 때 게임을 나가야 돼요. 그것만 아니길.
내 눈은 뜨여 있다.
생존 못하고. 너무 좋죠, 이거는. 핸드 10장인데? 이 터져.
걱정하지 마.
이거 산악거인까지 나갈 수 있거든요. 얘가 카드 2장 물어와서 얘가 2코가 되니까 10짜리 하나, 88 악마 소환, 새 소환 괜찮지. 그 다음 5짜리 악마 소환, 제압기 없지. 지금 필드 전개할 수 있는 게 이 카자쿠스 물약, 일단 종마리는 절대 내면 안 되고, 저는 이제 그 다음에 쌍둥이장 백클로어. 아, 방어도 괜찮아요. 어차피 내가 지금 도발을 세울 수 있고, 지금 내가 유일하게 없는 게 제압기니까. 상대 지금 동전을 사용하지 않았단 말이에요. 지금 동전 라그나로스가 나왔는데 이 산악거인이 잡힌다 라고 했을 때 지금 이거 하나 쓰고 또 넘기면은 저는 한 장씩 계속 이득 보면서 플레이할 수 있죠. 뭐 동전 황천 써도 되고. 방역기를 쓸. 자, 이러면은 이제 물약 쓰면 되죠. 자, 그래서 이거는 끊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래야 크툰이 8까지 크면서 제가 이거 백클로어 나갈 때 다른 거 한 장과 같이 나갈 수 있으니까. 자, 어알 고리. 자, 이거 과열기 없다는 건데 일단은 좀 더 봐야겠죠. 일단 좀만 생각을 해보고. 상대핸드 8장이고. 동전 안 써가지고 제가 종말이 던져놓으면은 그게 그 자락 변신하거든요?
켜주시니
그대가 날 주인.
네 탓이었다.
얘도 지금 내놓자.
원하는 게 뭔가?
자, 이제 광역기 쓰든가. 자, 불안.
끄솟는군요.
아, 됐다.
그분님께 내 피를.
와, 갑자기 게임 터졌다. 이제 남은 게 이건데, 이거는 지금 쓰면 안 되거든, 절대로.
먹거리 많아요. 드셔보세요. 나의 고통을 느껴라.
또 크툰이 안 나와. 크툰 나오면 계속 키각인데,
TC130 정신분열기 작동.
눈은 뜨여있다. 나의 고통을 느껴라. 나의 고통을
이거는 잡아둘게요. 어화를 지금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크툰이 안 나와, 크툰이.
할 수 있는 게
상대 지금 고리도 빠진 상황에서 어활도 빠졌고, 이거는 지불론 제거가 안 되거든요? 아직 리노도 안 나왔어.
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자, 지금도 크툰 나오면 키가.
물론이지.
실바로 가져오는 게 불가능해. 100% 확률로. 내 실바로 어활 골리했는데 상대 아르거스가 있잖아요. 이게 무작이야. 리노네.